자, 이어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 여섯 시 오십팔 분 저녁 일곱 시가 다 돼가요. 어, 야살의 책의 오십육 장에 보면 이제 야곱의 마지막 유언이 나오는데 이집트 이주한 지 십칠 년이 지나서 야곱이 백사십칠 세로 죽기 직전에 마지막 유언이 나와요. 마지막 유언이 나오고 또 야곱의 그 매장이 나오고 장례식이 나와요. 개인 기록으로 개인적으로 기록한 것은 세겜에서 디나 아홉 살 디나 강간 사건 이후에 야반도주하는 야곱 구십구 세의 가족들을 따라서 베델에서 육 개월간 체류를 하고 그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 리브가 유모, 리브가를 키워준 그 사촌 언니 드보라가 백사십오 세, 리브가 유모, 리브가 사촌 언니가 사망했다. 야곱이 직접 리브가 유모 드보라를 매장하고 야곱의 친 오촌 할머니가 되어 리브가 사촌 언니이면서 또 어머니 리브가가 백삼십 세로 사망했다는 부고 소식을 듣게 되니까 이 디나 강간 사건, 이 안 좋은 일이 일어나서 전쟁의 위기까지 오고 또 야반 도주하고 또 베델로 가서 거기서 육 개월 동안 사는 동안에 이러이러한 저 윗 어른들의 부고 소식이 계속 들려왔어요. 그래서 드보라가 먼저 사망하라고 유모가, 그 다음에 리브가가 사망하고, 그 다음에 외삼촌 라반이 사망하고, 또 이렇게 해서 안 좋은 소식들이 계속 들려왔어요. 결국 야곱이 백 살이 됐을 때 라헬이 사망해요. 그러니까 그 뭐 한 일 년 그 요 사이에 엄청난 안 좋은 사건들이 계속 일어나요. 그래서 어 이제 요때 라헬이 사망할 때는 이제 벤자민이 출생을 했고, 야곱이 백오 살이 됐을, 백오 세가 되었을 때 세겜 땅으로 다시 복귀하려고, 그러니까 세겜 땅을 사둔 것이 아까워서 세겜 사람을 다 죽이고 도망온 구 년이 됐을 때 다시 거길 가서 풀을 먹여서 사업을 해보려고 갔는데 주변에 아모리 족속 사람들이 이제 들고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결국 전쟁을 치르고 이제 영웅 죽이고 살리고 하는 그 전쟁이 일어나서 창세기 사십팔 장 이십이 절에 야곱의 유언 속에 남겨져 있는 그 유언에 보면은 창세기 사십팔 장 이십이 절에 야곱이 한 유언 속에서 우리가, 어, 창세기만 본 사람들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어요. 마지막 부분, 야곱의 유언 내용에서 야곱의 열 명의 아들 및 젊은 일꾼들 삼백 명은 세겜 땅에 거주하기 위해서 올라갔는데 세겜 주변에 일곱 성읍, 일곱 개 성읍 아모리 족속과 이제 전쟁을 하고 전쟁에서 이 사람들이 거의 다, 어, 졌어요. 사람도 많이 죽고 결국 야곱의 이 군대는 한 명도 다친 사람이 없어요. 죽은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결국 평화협정으로 전쟁을 끝내고 야곱은 이제 백육 세에 이제 전쟁이 다 끝났으니까 야곱은 백육 세 이삭이 살고 있는 헤브론으로 다시 돌아왔고 야곱이 백육 세 때에 요셉 열다섯 살, 레아가 오십일 세, 레아가 오십일 세 또 헤브론에서 사망을 했어요. 레아는 막펠라 굴에 매장이 됐고 요셉이 열다섯 살일 때 레아가 사망했다. 요셉은 알고 있어요. 레아가 사망한 걸 알고 있어요. 자, 야곱이 백사십칠 세 직전에 야곱의 유언 속에 남겨진 레아의 사망 사실과 야곱이 백육 세에 직접 매장했다는 그 기록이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라헬은 사십오 세 때 사망했고 레아는 오십일 세에 사망했고 이삭은 백팔십 세에 사망했다. 그래서 요 사람은, 요 사람은 막벨라 굴에 매장이 됐고 요 사람은 막벨라 굴이 아닌 베들레헴 그, 그 옆에 그 길 도로변에 매장이 됐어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일단은 이렇게 해서 야곱의 마지막 유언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야곱의 사망 이제 기록이 있는데, 야살의 책 오십육 장에 보면 이십이 절, 야살의 책 오십육 장 이십 절, 야곱이 그의 아들들에게 명하여 멈추고, 그러니까 아까 읽은 마지막 유언이 끝내고 그가 침상 안으로 그의 발을 넣고 그가 죽었으니 그의 백성들에게 발이 모아지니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 기대어 부르짖고 그로 인해서 울며 그에게 입을 맞추었다. 그가 비통한 소리를 외쳤다. 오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그의 아들들의 아내들과 그의 모든 식구들이 야곱에 나와서 기대하며 그로 인해 울었으니 야곱을 매우 큰 소리로 울었다. 야곱의 모든 아들들이 함께 일어나서 그들이 옷을 찢고 그들 모두가 허리에 삼베를 두르고 그들의 얼굴을 숙였다. 그들이 하늘을 향하여 그들 머리 위에 흙을 뿌렸다. 이 일이 요셉의 아내 오스낫, 아스낫, 아스낫에게도 들렸으니 아스낫이 일어나서 삼베를 둘렀다. 그녀와 함께한 모든 애굽 여인들이 야곱을 위하여 나가서 애도하며 울었다. 야곱을 알았던 애굽의 모든 백성들 또한 이 일에 대하여 들었을 때 그들의 그날 나왔으며 온 애굽이 여러 날 동안 울었다. 가나안 땅으로부터 애굽에 왔던 여인들도 그들이 야곱이 죽었다는 것을 들었을 때 그를 위하여 애굽에서 칠십 일 동안 울었다. 그러니까 장례식이 칠십이 일 동안 했어요. 얼마나 길어요. 이게 완전히 국장이야, 국장. 이 정도 되면. 이후에 요셉이 그의 종들 의사들에게 그의 아버지를 몰약과 향유와 모든 종류의 향과 향수로 방부 처리를 하라고 명했다. 이에 그 의사들이 요셉이 그들에게 지시한 대로 야곱을 방부 처리하였다. 애굽의 모든 백성들과 고센 땅의 어른들과 모든 거주민들이 야곱으로 인하여 울고 슬퍼하였다. 그의 모든 아들들과 그의 식구들 자녀들이 여러 날 동안에 그들의 아버지 야곱으로 인하여 애도하고 슬퍼하였다. 그를 위하여 슬퍼한 날들이 지나고 칠십이 일에 장례식이 거의 됐을 때 요셉이 요, 파라오에게 말하되 내가 가서 내 아버지 야곱을 가나안 땅 막펠라 굴에 묻겠습니다. 야곱이 나에게 맹세하게 한 대로입니다. 야곱의 장례식을 치르고 나서 요셉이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말을 대신 이제 직접 왕을 만나진 않고 왕의 종에게 왕에게 요셉을 대신해서 말을 전하며 이제 허가를 해달라고 왕한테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의 출국 허가를 승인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파라오가 요셉을 보내며, 보내며 말하기를 가서 너희 아버지 야곱이 너한테 명한 대로 내 아버지 야곱을 장사 장례 지내라. 그가 너에게 맹세한 대로 행하라 하니 이에 요셉이 가나안 땅에 그들의 아버지 야곱을 장사 지내기 위해서 그의 모든 형제들과 함께 일어났으니 야곱이 그들을 그들에게 명한 대로 했다. 파라오가 애굽의 온 땅에 선포하라고 지시하며 말하되 누구든지 야곱을 장사 지내기 위해서 요셉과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라가지 않는 자는 죽을 것이라. 완전히 국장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온 애굽이 파라오의 선포를 듣고 그들 모두가 일어났으니 파라오의 모든 종들과 그의 집의 어른들과 애굽 땅의 모든, 모든 어른들이 요셉과 함께 올라갔다. 야곱의 장례 행사가 왕이 선포할 정도로 큰 행사, 파라오의 모든 관리들과 귀인들도 요셉의 종들과 같이 올라갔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야곱을 장사 지내기 위해서 나갔다. 야곱의 아들들이 그가 누워있는 상여를 옮겼으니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지시한 대로였다. 그들의 아들들이 그에게 그렇게 행하였다. 야곱의 상여는 순금으로 만들어진 것이었으며 그 안에 오닉스 보석과 베델리엄으로 수놓은 것이었다. 상여의 덮개는 실을 섞어서 금으로 짠 것이었고 그 위에는 오닉스와 베델리엄으로 만든 고리들이 있었다. 요셉이 그의 아버지 야곱의 머리 위에 금으로 된 큰 면류관을 씌웠고 그가 그의 손에 금으로 된 홀, 홀, 왕의 신하들이 쥐고 있는 홀, 홀을 쥐어드렸다. 그들의 통치자 왕자들과 간수과 같이 그 상여를 둘러쌌다.
애굽의 모든 군대들이 이 행진에 앞서 나갔으니 선두에 파라오의 실력자들, 친위대 군대들이 있었고 요셉의 실력자 친위대들이 있었다. 그 뒤를 애굽의 나머지 거주민들이 따랐다. 그들 모두가 칼을 두르고 갑옷으로 무장하였다. 전쟁의 장비들이 그들을 둘렀다. 그 상여 맞은편 멀리서 모든 우는 자들과 슬퍼하는 자들이 나갔다. 울며 슬퍼하며 그 나머지 백성들이 상여를 따라갔다. 요셉과 그 식구들이 맨발, 신발 샌들을 착용하지 않은 이 맨발로 상여를 가까이 하며 울었고, 그러니까 요셉과 그 식구들은 신발을 신지 않고서 상여를 이제 따라간다. 맨발로. 요셉의 나머지 종들이 그 주변에 나갔다. 각 사람의 장식품을 둘렀고 그들 모두가 전쟁의 무기들로 무장을 했다. 야곱의 종들 중에서 오십 명이 상여 앞에 나가며 길가에 몰약과 알로에와 모든 종류의 향수를 뿌렸다. 야곱의 모든 아들들이 그 향수 위를 걸으며 상여를 날랐다. 야곱의 종들이 그들 앞에 나가며 길가에 향수를 뿌렸다. 그러니까 이 상여를 나르는 사람도 전부 다 야곱의 아들들이에요. 열두 명, 앞에 세 명, 뒤에 세 명, 왼쪽 세 명, 오른쪽 세 명에서 열두 명이에요. 여기서 열두 명에서 빠진 사람이 누구냐면 요셉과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아들은 빠졌어요. 왜냐하면 요 사람은 이제 레위이기 때문에 이 제사장에 할 사람이기 때문에 상여를 직접 지우지 않고 이 장례 행사의 제사장격으로, 그 다음에 요셉은 총대장, 총대장격으로 그 상여를 직접 짊어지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열두 명이, 그러니까 요셉의 아들 두 명이 여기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요셉의 아들 두 명이 여기 포함돼서 상여의 앞에, 뒤에, 왼쪽, 오른쪽 해서 열두 명이, 열두 명이 이 상여를 짊어졌어요. 요셉이 큰 무리와 함께 나갔으며 그들이 가나안 땅에 이를 때까지 매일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하였다. 그들이 아닷의 타작 마당에 이르렀으니 그것은 요단 저편에 있는 곳이라. 그들이 그곳에서 매우 슬퍼하며 심하게 애도하였다. 가나안의 모든 통치자 왕자들이 이 일에 대하여 듣고 그들 모두가 나왔다. 각인의 집에서 각인이 나왔으니 가나안의 통치자 왕자들 서른한 명, 서른한 명이 나왔다. 그들 모두가 그들의 사람들과 함께 나와서 야곱으로 인하여 슬퍼하며 울었다. 이 모든 통치자 왕자들이 야곱의 상여를 보니 요셉의 면류관이 그 위에 있더라. 그들 또한 그들이 그들의 면류관을 그 상여 위에 올려놓으며 그 면류관들로 그것을 둘렀다. 상여 위에는 이제 각 지역의 통치자들의 그 면류관, 어떻게 보면 이제 왕관 같은 아주 금으로 만든 그 휘황찬란한 그런 어, 이 면류관 그런 것을 어, 올려놓은 거예요. 이 모든 통치자 왕자들이 그곳에서 야곱의 아들들과 애굽인들과 함께 야곱을 인하여 크게 슬퍼했다. 이런 가나안의 모든 통치자 왕자들이 야곱의 그들 아들들의 용맹을 알았기 때문이었다. 이렇게 해서 장례식이 이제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기록한 건데 요약을 해서 기록을 했어요. 이제 야, 에서가 백사십칠 세에 자기 그 같은 배에서 난 쌍둥이 형제 야곱이 사망을 해서 장례식을 치르는데 그 장례식을 훼방을 한 거예요. 장례식을 못하게끔. 자, 야곱이 화려한 장례식 막펠라 굴에 매장을 하는데 에서가 야곱의 시신을 막펠라 굴에 매장하는 것을 고의적으로 방해를 했다. 매장을 못하게끔. 그래서 요셉이 당시 현직 총리로서 야곱의 후손, 후손들과 또 에서의 후손들과 우발적인 충돌을 해서 전쟁이 일어났고, 에서가 백사십칠 세에 그 전쟁 현장에서 목이 잘림으로 해서 피살이 됐고, 에서의 후손 사십 명이 막벨라 굴 전쟁에서 죽었다. 전쟁에서 살아남은 에서의 후손들이 요셉의 총리, 요셉의 현직 총리 휘 지휘하에 이집트 군대에 의해서 이집트의 전쟁 포로로 잡혀갔다. 야살의 책의 오십육 장의 사십육 절, 야곱이 백사십칠 세로 애굽에서 죽었으며 그의 아들들과 온 애굽이 그를 장사 지내기 위해서 가나안 땅으로 야곱의 상여를 옮기고 있다는 소식이 에서에게도 전해졌다. 에서가 백사십칠 세에 세일산에서 거하고 있었는데 그가 이 일을 듣고서 그의 아들들과 그 모든 백성들과 그 모든 식구들과 함께 일어났으니 그 사람들의 수가 심히 많더라. 그들이 야곱을 인하여 슬퍼하고 울기 위해서 나왔다. 에서가 나올 때 그가 그 형제 야곱을 인하여 슬퍼하였다. 이에 모든 애굽과 모든 가나안 사람들이 다시 일어나 그곳에서 야곱을 인하여 에서와 함께 크게 슬퍼하며 애도하였다. 요셉과 그 형제들이 그곳으로부터 그의 아버지 야곱의 상여를 메고 헤브론으로 나갔으니 그 막펠라 굴 안에 그의 손자들의 야, 옆에 야곱을 묻기 위함이었다. 그들이 길랏 아바 그 막펠라 굴에 이르렀다. 그들이 나올 때 에서와 에서의 아들들이 요셉과 그 형제들 맞은편 앞에서 굴을 막고 서서 매장을 방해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말하기를 야곱은 여기에 묻힐 수 없도다. 이는 이것이 에서와 에서의 아버지 이삭에게 속했기 때문이라라고 어, 방해를 해요. 요셉과 그 형제들이 에서의 아들들의 말을 듣고서 그들이 심히 노하였다. 요셉이 에서에게 다가가서 말하되 에서의 아들들이 말한, 에서의 후손들이 말한 이 일이 무엇입니까? 정녕 이삭이 죽은, 이삭이 이미 사망한 지 이십칠 년 전에 내 아버지 야곱이 상당한 값을 치르고 에서 당신으로부터 이 굴을 샀는데 지금으로부터 이십오 년 전의 일입니다. 그 또한 당신과 당신의 아들들과 당신의 후손들로부터 그 가나안 막벨라 굴을 샀습니다. 가나안 땅 이제 전체를 지명하고 또 막벨라 굴이 포함되어 있어요. 야곱이 그의 아들들과 그 후손들을 위한 영원한 유업으로 그것을 샀으니 어찌 당신이 어, 큰아버지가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에서가 대답하고 말하되 내가 거짓되이 말하며 거짓말하는구나. 이 모든 땅에서 나에게 속한 어떤 것도 내가 팔지 않았도다. 내가 말하는 것처럼 나 형제 야곱이 이 땅에서 나에게 속한 어떤 것도 사지 않았도다. 에서가 이렇게 말한 것은 그의 말들로 요셉을 속이기 위함이었으니 이는 에서가 야곱에게 가나안 땅에서 그에 속한 모든 것을 팔 당시에 요셉이 서른한 살로 이집트 현지, 현지 총리였어요. 이는 요셉이 그 유산 분할 매매 현장에 없었음을 에서가 잘 알기 때문이었다. 요셉이 에서에게 말한 정녕 나의 아버지 야곱이 당신과 함께 이러한 것들을 구매 기록지에 포함시켰고 그 증인들로 그 기록을 증거하였습니다. 보소서, 그것을 우리가 애굽 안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에서가 그에게 말하되 대답하며 그 기록지를 가지고 오라. 내가 그 기록지에서 발견한 모든 내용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할 것이라. 요셉이 그 형제 납달리를 불러서 말하되 형, 지금 급히 서둘러서 지체하지 마시고 내가 납달리 형에게 간청하오니 지금 애굽으로 빨리 달려가서 그 기록지들을 모두, 모두 가지고 오소서. 그 부동산 구매 기록지, 봉인된 기록지, 열린 기록지, 또한 장자권이 기록된 모든 거래에 관한 첫 기록지들을 가지고 오소서. 납달리 형이 그것을 우리에게로 빨리 가지고 오면 오늘 에서와 그의 아들들이 하는 모든 말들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가 알게 될 것입니다. 납달리가 총리 요셉의 말을 듣고서 그가 서둘러서 애굽으로 달려갔다. 납달리는 광야에 있는 어떤 수사슴보다도 더 발이 가벼웠다. 그가 곡식 이삭을 으스러뜨리지 않고도 그 위를 지나갈 정도였다. 납달리가 그 기록지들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 간 것을 에서가 보고서 그와 그의 아들들이 그 막벨라 굴에 대하여 그들의 저항을 더 강하게 했으니 에서와 그의 모든 백성들, 에서의 추종자들이 총리 요셉과 야곱의 후손들, 요셉의 형제들, 총리 요셉 친위대 경호군대와 대항하여 싸우기 위해서 전쟁이 일어났다. 아주 갑작스러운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야곱의 모든 아들들과 애굽의 백성들, 총리 요셉의 친위 경호 군대 에서와 그 사람들이 싸웠다. 에서의 아들들과 그 백성들이 야곱의 아들들 앞에서 패하였으니 야곱의 아들들이 에서의 사람들 사십 명을 죽였다. 에서의 후손 추종자가 완패했어요. 야곱의 아들 단의 아들 주심이라는 하는 귀머거리가 그때 야곱의 아들들과 함께 있었다. 그가 싸움의 장소로부터 백 규빗 떨어져 있었다. 이는 그가 야곱의 상여를 지키기 위해서 야, 상여 옆에서 야곱의 자녀들, 야곱의 그 열두 명의 자녀들과 함께 머물고 있었다. 그러니까 야곱의 상여는 야곱의 열두 아들들이 직접 상여를 메고 왔기 때문에 상여 옆에 있는 거예요. 시주심이 이 벙어리가 귀머거리였고 그가 그 사람들 가운데서 혼란의 소리를 이해하고 그가 가서 물으니 어찌 당신들이 이 시체를 매장하지 않느냐, 이 큰 소동은 또 무엇이냐 하니 그들이 그에게 에서와 그의 아들들의 말의 뜻으로 대답하니 그가 그 전투의 한가운데 있는 전투사령관으로 있는 에서에게 느닷없이 달려가서 칼로 에서를 목을 쳐서 쳐 죽였으니 그가 에서의 머리를 잘랐다. 에서의 머리를 잘라서 똥뺑 잘라 칼로 베었어요. 머리를. 머리를 멀리 던져서 그것이 멀리까지 날아갔다. 에서가 그 전투의 사람들 가운데서 사망, 피살, 쓰러졌다. 순식간에 벌어진 살해 사건이에요. 추심이 이 일을 행했을 때 야곱의 아들들이 에서의 아들을 이겼다. 야곱의 아들들이 수적으로 많고 힘을 사용하여 그들의 아버지 야곱을 그 굴에 강제로 어, 강행을 했다. 이에 에서의 아들들은 그것을 바라만 보았다. 야곱이 헤브론에 묻혔으니 아브라함이 매장 소유를 위하여 헷의 아들로부터 샀던 막벨라 굴이었다. 그가 매우 값진 옷들을 입은 채 묻혔다. 초호화스런 장례식이에요. 어떤 통치자 왕도 요셉의 그의 아버지에게 표한 그런 영예로움을 얻지 못했으니 이는 그 통치자 왕자들의 장례식 절차와 같이 대단한 존귀로서 야곱을 매장하였기 때문이었다. 요셉과 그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를 위해서 칠 일 동안 슬퍼하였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막펠라 굴에서 매장 방해 사건이 있고 난 그 전쟁 이후에 에서의 후손들하고 야곱의 후손들, 요셉이 아직 총리로 있을 때도 계속 둘 사이에 전쟁이 일어났어요. 야살의 책의 오십칠 장, 야살의 책 오십칠 장, 이 매장 방해 사건 이후에 에서의 아들들이 야곱의 아들들과 전쟁을 계속 벌였다.
그들 사이의 전투가 매우 치열하였다. 에서의 아들들이 야곱의 아들들 앞에서 또 패하였다. 야곱의 아들들이 에서의 아들들 팔십 명을 또 죽였다. 야곱의 아들들이 백성들 중에는 한 명도 죽지 않았다. 요셉의 손이 에서의 아들들 모든 백성들을 이었다. 그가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아들 스보와 그의 사람들 중 오십 명을 포로 잡았다. 요셉이 그들을 철사슬로 결박하고 그들을 요셉의 종들의 손에 넘겨주며 그들을 애굽으로 포로로 끌고 가라고 지시했다. 총리 요셉의 경호를 위한 시위 군대가 있어요. 야곱의 아들들이 에서의 손자 스보와 그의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갔. 에서의 집으로 온 자들, 남은 자들이 그들 생명을 잃게 될까봐 매우 두려워했다. 그들 역시 포로로 잡힐까봐 두려워했다. 그들 모두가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와 그의 백성들과 함께 에서의 시체, 에서의 시체, 에서의 목이 잘려가는 머리 없는 그 시체를 에서의 가진을 가지고 도망갔다. 그들이, 그들이 길 세일산으로 갔다. 그들이 세일산으로 나갔다. 그들이 에서의 사, 에서의 시신을 세일 땅에 매장했다. 그러나 그들이 에서의 잘린 머리는 세일로 가져올 수가 없었다. 이는 그것이 헤브론의 막벨라 굴 근처에 있었던 곳에 어떻게 됐는지 완전히 분실돼 버렸어요. 야곱의 막벨라 굴 매장을 반대하고 야곱의 장례 행사를 방해하던 에서가 칼에 목이 잘리고 잘린 에서의 머리가 멀리 던져져서 에서의 머리만 그 근처에서 임시 매장이 됐는지 어떻게 됐는지 거기서 없어졌다. 에서의 아들들이 야곱의 아들들로부터 도망갈 때 야곱의 아들들이 그 에서의 아들들을 세일의 접경까지 추격을 했다. 그러나 그들이 그들을 추격하면서 그들 한가운데 한 사람도 죽이지 않았다. 이는 그들이 옮기는 목 잘린 머리 없는 에서의 시체가 추격하는 야곱의 아들들을 혼돈스럽게 만들었기 때문이었다. 그들은 도망갔고 야곱의 아들들은 추격을 멈추고 그들로부터 돌아서서 헤브론에 있는 그들의 형제에게로 돌아왔다. 그들이 거기서 그날과 그 다음 날까지 머무르며 전쟁의 피로로부터 휴식을 취하였다. 셋째 날이 되었을 때 그들이 호리 세일의 모든 아들들을 집결시켰다. 계속 이어지는 전쟁으로 아주 에서의 후손들과 야곱의 후손들 간의 전쟁이 계속 이어져요. 네, 일단은 여기까지.